위도우 궁이요.
에스카레.
야, 탱커
누웠어.
맥크리 떨궜어.
들어와, 다 누웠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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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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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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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바스 go 바스 go.
맥크리 왼쪽에 있어.
왜 살려 이 새끼야.
맥크리 짤. 간다 간다. 야야, 방벽 좀.
오, 야, 힐 좀.
아, 뭐야, 하나 안 떨어지네?
오.
야, 기다려봐. 내가 방금, 위도우, 야, 위도우.
어, 야.
오른쪽 위에, 위도우 오른쪽 위에.
바스 빨리 빨리 빨리. 시드 시드. 어.
아, 갑니다.
실화냐?
야, 라인 heal ban.
아, 가자 가자 가자.
어, 좋아 좋아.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친구.
야, 지금 가 지금 가.
뭐야, heal pack 이미 먹었네, 누가?
와, 맥크리 존나 못해.
<laughs> 아!
이런 씨발.
팀한테 그래야지. 그래야 정신을 차리지.
왼쪽에 위도우.
게임 못하면
야, 앞에 앞에 방벽.
서열장이다.
소리 들어야 돼.
야, 방벽 어딨어, 바스.
야, 나 여기 있어.
자리야 떨궜어.
야, S, S.
야, 맥크리랑 다 떨궜어. 석양 개피, 석양 컷.
어, 어,
바스 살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바스.
GG.
어,
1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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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바스 살았어?
어, 샀어 샀어 샀어.
어, 와.
야, 아나 떨궜어.
야, 씨발.
아나 떨궜어.
야, 이 자식아. 야, 나 살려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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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나 잘라. 야, 빨리 앞에 방벽 쳐줘.
Nope. Nope.
아, 나 너무 아파.
아, 나이스.
뭐야? 또 안 돼.
<laughs> 쟤 뻘궁이다.
가 있었어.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야, 맥크리 잘라줄게. 오, shit.
야, 잘해. 자기 힐 쳤다. 맥크리 어디야?
미안해 미안해.
우리 위도우 서열장이 못해.
말고. 간다 간다 간다.
Let's get it.
오, 깨레 깨레.
야, 위도 내려왔다.
방벽 다 부사 다 부사. <laughs>
부셔 그냥 딜 버프야 그냥.
나이스, 방벽 파괴. 야, 땡겼어. 자리야 잡아.
야야야, 정말 정말.
아이, 키모치?
와, 자리야 개핀데.
조져 조져 그냥. 조지라고 다 조져 빨리. 왼쪽 안 와, 왼쪽 안 와.
위도 뒤.
왼쪽 안 와, 왼쪽 안 와, 그냥 갈아버려 그냥.
아이고, 안 떨어졌네.
왼쪽 하나 갈아버려. 갈아버려 그냥.
보자.
야, 위도 뒤.
자.
겁나
이석양.
개쎄 개쎄. 진짜 개쎄.
나이스.